팔미라의 해돋이와 낙조를 보지 않고는 다녀왔다는 소리를 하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유서 깊은 베엘 신전을 붉게 물들이며 해가 떠오릅니다. 팔미라는 시리아 동부 사막에 있는 고대 오아시스 도시로 번영을 누렸지요. 당시 팔미라는 16만 평의 대지 위에 3만여 명의 인구가 상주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대 팔미라의 번영은 지중해와 아시아 간의 무역 중개지로 중심 역할을 했던 서기 3세기경에 끝납니다. 그 이후로 팔미라는 작은 오아시스 마을이 되었지요. 지금의 팔미라는 폐허의 돌무더기에서 고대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을 정도로만 복원된 상태입니다. 더구나 팔미라는 시리아 내전 기간 중 IS에 점령되어 있던 곳으로 벨 사원과 바알샤민 사원, 엘라벨 묘지탑 등은 일부가 파괴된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하는 유적입니다. 스페인 가족 5명과 우리 일행 3명이 밴을 타고 무덤의 계곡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계곡이라기보다는 탑 형태의 무덤을 비롯한 여러 형태의 무덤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묘지 형식에는 탑 모양과 집 형태의 모양, 그리고 지하 분모 형태 등이 있습니다. 탑 모양의 형식은 팔미라의 독자적인 양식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가장 잘 보존된 묘지탑은 엘라벨 묘지입니다. 팔미라의 부호 엘라벨 일가의 이 묘지는 서기 103년에 지하실과 지상 4층을 합쳐 높이 20m의 아파트식 탑으로 쌓은 벽돌로 지어졌습니다. 층별로 관을 안치할 수 있도록 걸침돌들이 되어 있고 한 칸마다 관을 여러 개씩 쌓아 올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한 개 층에 좌우측의 칸막이 층별로 9구씩 81구를, 4개 층에 300여 구를 납골당처럼 안치할 수 있습니다. 탑의 벽에는 시신을 묻는 선반이 있습니다. 구멍은 죽은 사람의 초상화가 있는 석판으로 봉인되어 있죠.
탑묘지에서는 시신을 감싼 수의 속에서 한나라 때의 비단 조각 여러 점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팔미라가 실크로드의 중심 도시로서 10,000킬로미터가 떨어진 한나라와 교류가 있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저 roof에 올라가 봐. Roof 있대잖아.
또한 팔미라 박물관에 있는 조각상들과 마찬가지로 머리가 없습니다. 도굴꾼들이 잘라서 팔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탑묘지들은 대부분 지진으로 무너지고 버텨낸 것들도 묘실 내부의 부장품들은 오래전에 도굴되었습니다. 1990년 팔미라 유적 발굴단이 최신 기술의 땅속 탐사 레이더를 이용해서 발굴한 5개의 묘지 중의 하나입니다. 상업적으로 묘지를 운영하는 삼형제 무덤입니다. 사진과 비디오 촬영이 금지라고 하는데 돈을 주면 찍게 해주겠다고 하네요. 삼형제의 모습이 그려져 있어서 이 무덤의 이름이 그렇게 지어졌습니다. 이 삼형제 묘는 서기 128년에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개인 묘지를 가질 수 없었던 사람들 약 450여 명의 시신을 안치할 수 있습니다.
No photo?
지하의 무덤들 속에는 대리석 기둥과 화려한 조각들이 당시의 부귀 영화를 보여줍니다. 그림이 그려져 있는 벽면 사이로 관을 안치했습니다. 2000년 전에 벌써 이런 납골당 형태를 생각해낸 것에 대해서 감탄이 나오네요. 바빌로니아 최고의 신인 셈족의 벨신과 팔미라의 달과 태양신 등을 숭배하는 신앙의 중심으로 서기 32년에 건설된 벨 신전에 왔습니다. 팔미라 제국이 로마의 침략으로 폐허가 되었으나 그 중에 이 벨 신전만은 그 화를 면했습니다. 비잔틴 시대에는 기독교 교회로 사용되고 6세기 이슬람 세력이 들어오면서 1920년대까지는 모스크로 전환되었지요. 사원은 사각의 성벽과 내부 성소로 구분되는데 높이 15m, 길이 250m의 성벽이 내면으로 매우 높게 둘러싸여 요새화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정원이 있고 정원 가운데에 신상 안치소인 셀라가 있습니다. 셀라 안에는 제물을 만드는 곳과 종교적인 연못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전의 내실은 사제들만이 출입할 수 있는 신성한 장소였습니다. 내실은 로마의 티베리우스 황제 통치 때인 서기 32년에 만들어진 것으로 태양의 신인 아르히볼과 달의 신인 알그리볼의 신상이 안치되어 있었습니다. 내실의 남쪽과 북쪽에는 천정이 하나의 돌로 덮인 방이 있는데 각각의 천정에는 12궁과 낙타, 베일을 쓴 여인, 다신의 신을 둘러싼 목성, 화성, 태양, 수성, 토성, 금성, 달 등 7개의 행성이 조각되어 있어 당시의 시대상을 엿볼 수 있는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뜰 내부 입구의 왼쪽에는 벽에서 사원으로 들어가고 점차적으로 안뜰까지 경사지는 가라앉은 통로가 있습니다. 우리는 요즘 레이저 포인터를 사용하는데 이 해설사 할아버지는 거울을 이용해서 유적지를 비추며 해설하는 것이 재미있네요. 햇볕이 있는 맑은 날엔 괜찮은데 해가 없는 흐린 날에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네요. 벨 신전 내실의 천정에는 기하학적인 문양과 장미꽃 문양이 있는데 이는 후기 비잔틴과 아랍 시리아 건축 양식입니다. 아직 제대로 복원하지 못한 신전의 부조물들이 바닥에 많이 널려 있는데 건물의 파편에 풍요의 여신 등 많은 인물상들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당시 팔미라의 풍요로운 생활을 엿볼 수 있습니다. 벨 신전을 나와 콜로네이드 열주거리로 나왔습니다. 낮에 보는 팔미라는 밤과는 확연히 다르네요. 도시가 장구한 세월에 걸쳐 입은 상처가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벨 신전 앞에서 전년에 만나서 유적 설명을 해주는 할아버지를 또다시 만나니 무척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1시간 30분에 10달러를 주고 다시 해설을 부탁했습니다. 팔미라는 고대 유적 중에서도 놀라운 곳이지만 제노비아로 인해 더욱 신비한 도시입니다. 팔미라 제국은 로마가 안팎으로 위기 상황에 처해 있던 서기 3세기 중반 제노비아 여왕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제노비아는 팔미라 사막 호족의 딸로 태어나 거무스름한 피부에 하얀 치아를 가진 미녀였다고 전해집니다. 팔미라를 정복하러 온 로마군을 몇 번이나 격파하고 유럽으로 쫓아보냈을 정도로 군사적 능력도 걸출했습니다. 그녀가 황금 투구를 쓰고 하얀 낙타 등에서 보랏빛 옷깃을 휘날리며 달릴 때는 여신 미네르바처럼 위엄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왕이라는 호칭으로 부르지만 여왕으로 즉위한 적은 없고 아들을 왕위에 앉힌 섭정이었습니다. 제노비아는 로마 제국이 군인 황제들의 난립과 잇따른 내전으로 인해 어지러운 틈을 노려 소아시아와 이집트까지 점령하여 팔미라를 동방의 강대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서기 270년경 로마 제국은 영토의 절반가량을 제노비아의 팔미라 제국에게 빼앗겼는데 역사상 여성이 이 넓은 영토를 전쟁을 통해 차지한 적은 없었습니다. 팔미라의 독립으로 다급해지면서 서기 270년 장군 출신으로 로마 황제가 된 아우렐리아누스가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오자 팔미라 군대는 결사적으로 항전했지만 참패를 합니다. 수세에 몰린 제노비아는 포위망을 뚫고 페르시아에게 원군을 요청하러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려는 순간 뒤쫓아온 로마 기병대에 붙잡히게 됩니다. 로마군은 주민과 살아있는 생물은 모조리 죽였을 뿐만 아니라 궁전과 사원, 회랑 등도 철저하게 파괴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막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오아시스 팔미라는 폐허로 전락하고 맙니다. 제노비아는 체포되어 로마까지 끌려갔는데 그 이후의 생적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팔미라의 패배와 붕괴의 충격 속에 단식을 하며 죽었다는 설도 있고, 아우렐리우스 황제가 개선 행진할 때 아들과 함께 전차에 황금 쇠사슬로 묶여 끌려다녔다는 말도 있고, 또 하나는 제노비아의 매력에 반한 아우렐리아누스 황제의 용서를 받아 원로원의 귀족과 재혼해서 티볼리의 우아한 별장에서 사교계의 명사로 변신해 멋지게 살았다고도 합니다. 시리아 사람들은 날이 저물면 팔미라 폐허 근처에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바빌로니아와 페르시아를 호령하던 아름답고 강한 제노비아 여왕의 망령이 긴 외투를 걸치고 낙타 등에 올라탄 모습으로 나타나 사막을 건너는 사람을 만나면 흑진주 같은 검은 눈동자로 바라보면서 로마군을 물리쳐달라고 간청한다는 전설이 내려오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시리아에서는 제노비아를 시리아 민족주의를 대표하는 인물과 애국심의 상징, 폭정에 맞서 싸운 지배자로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리아의 화폐에는 제노비아의 모습이 들어가 있습니다. 팔미라가 내려다 보이는 모래사막 150m 높이 언덕 위에는 아랍 제국의 성인 칼라앗 이븐 마한 성채가 있는데 사암 위에 견고하게 쌓아 올렸지만 세월의 풍상으로 폐허가 되었습니다. 17세기 레바논 통치자가 건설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고고학계에선 1230년경 홈스 통치자에 의해 지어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성이나 건축물 그 자체로는 크게 볼거리는 없지만 이 아랍 성채를 방문하는 목적은 널따랗게 펼쳐진 유적지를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올라와 보니 황금빛 모래사막 위에 펼쳐진 팔미라 유적지가 경이롭게 다가옵니다. 넓주대로의 코린트 양식 기둥들 받침대 위에는 당시의 세력가나 건설 자금을 기증한 사람들의 흉상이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세금을 많이 낸 사람들의 흉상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 신전은 바알신의 아들로 지혜와 신탁의 신인 나보를 기리는 신전입니다. 서기 1세기에 건설하기 시작하여 2세기에 완공되었고 그 후 3세기에 다시 보강되었습니다. 나보신은 시리아 중에서도 특히 팔미라에서 숭배하는 신입니다. 유적은 허물어져 가도 남아있는 것은 관광객의 주머니를 노리는 장사꾼뿐이라고 하는 말이 있지만 팔미라의 낙타 몰이꾼들의 호객행위는 기분 나쁘지 않고 순박하다는 느낌입니다.
1950년대까지 모래에 묻혀있던 원형극장은 무대 길이가 48m이고 너비가 10m로 2세기에 건설되었는데 1층만 남아 있습니다. 관람석은 2000년이 지났음에도 여름이 되면 이곳에서 팔미라 페스티벌이 열릴 정도로 여전히 굳건하게 남아 있습니다. 아고라는 넓은 광장으로 정치 집회 또는 시장으로 이용되던 장소입니다. 이 아고라에서 팔미라 시대의 관세율이 새겨진 비석이 발견되었고 숙소와 음식, 마필 등을 제공하면서 수입도 올린 캐러밴의 도시였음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낙타와 말 등을 거래하던 장소의 흔적도 있고 가축에게 물을 먹이던 물 저장소와 기둥엔 고삐를 묶어놓을 수 있도록 뚫어놓은 구멍들도 보입니다.
몇 분이 오셨어요?
시리아를 여행하며 동양인 관광객을 별로 만날 수가 없었는데 한국인 단체 관광객을 만나니 무척 반갑네요. 이스라엘, 요르단, 시리아 등 세 나라 성지순례를 왔다고 합니다. 팔미라 유적 중에서 가장 돋보이는 화강암 기둥 테트라필론은 로마의 고전 건축에서 중요한 거리의 교차로나 지리적 중심지의 랜드마크로 세운 기념물입니다. 2세기 초에 세워졌으며 네 기퉁이는 정확히 동서남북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초석에는 당시의 지배자를 찬미하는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네 그룹의 기둥은 각각 150톤의 단단한 처마 장식을 떠받치고 있는데 곧고 높게 솟아있는 모양이 심장을 두드리게 하며 본격적인 고대 도시의 한가운데임을 알리는 느낌입니다. 16개의 기둥 중 하나는 이집트의 아스완에서 가져온 원래 분홍색 화강암이고 나머지 15개는 채색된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데 1960년대에 졸속으로 재건해 놓아 아쉬움이 남습니다.